안녕하세요. 기상청 오늘 날씨 예보분석관 임다솔입니다. 고기압의 영향으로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은 날이 이어지고 있고요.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하니 계속해서 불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강원 영동에는 동풍의 영향으로 늦은 오후부터 비나 눈이 내리는 곳 있겠지만 내리는 양은 적어서 대기 건조도를 완전히 해소하기는 어렵겠습니다. 자세히 지역별 날씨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평년보다 기온이 높은 경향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침 기온은 서울 영 도, 대전 영하 삼 도, 광주 영 도, 대구 영하 일 도, 부산 육 도로 출발을 하겠지만 낮 기온은 서울 구 도, 대전 십일 도, 대구 십삼 도, 광주와 부산 십사 도로 대부분 십 도 이상으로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날씨 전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위성 영상과 일기도로 기압계 보겠습니다. 어제부터 제주도에 비를 뿌렸던 남쪽 저기압은 동쪽으로 빠져나가는 중이고요. 현재 제주도의 비구름대도 거쳐가고 있지만 오늘 아침까진 일 밀리미터 안팎의 비 내리는 곳 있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에서는 하늘색으로 나타나는 높은 구름이 많다가 중국 북동 지역에 자리 잡은 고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으면서 오후부터 수도권과 충남권, 전라권부터 시작해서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하지만 이 동해안 지역엔 일부 비 소식이 예상되는데요. 북동쪽의 한 축으로 확장하는 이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서 오늘 오후부터 북동풍이 유입됩니다. 이 동풍이 산맥에 걸리면서 비구름대를 만들겠고요. 비구름대가 닿는 동해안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구백이십오 헥토파스칼 약 팔백 미터에선 이렇게 동풍을 보이고 있지만 그 위쪽 고도에선 서풍이 부는 만큼 동풍이 부는 깊이가 얕고 또 풍속도 약한 편입니다. 따라서 비구름대가 강하게 발달하진 않겠지만 약하게나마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에 영향을 주겠습니다. 강원 영동은 늦은 오후부터 내일 새벽 사이, 그리고 경북 북부 동해안은 내일 새벽 한때 비나 눈이 내리는 곳 있겠고요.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미만, 그리고 예상 적설은 강원 산지와 울릉도 독도에 일 센티미터 안팎입니다. 강수량이 적은 만큼 동쪽 지역 대기의 건조도를 해소하기에는 역부족이겠는데요. 고기압의 흐름을 따라 부는 이 서풍이 백두대간을 넘어 동쪽에 도달해가는 과정에서 대기는 습기를 잃고 점점 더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동쪽 지역 중심으로 실효 습도가 오십 퍼센트 이하인데요. 강원 영동과 전남권, 경상권의 건조특보 계속되고 있고요. 그 밖의 지역도 대기가 건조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불조심 당부드립니다.
오늘 기온은 평년 이맘때보다 이에서 오 도 정도 높으면서 포근하겠습니다. 한반도 상공에 고기압이 머물면서 햇볕으로 데워진 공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는데요. 아침 기온은 영하 사 도에서 육 도, 낮 기온은 오에서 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십오 도 이상으로 크게 벌어지겠으니까요. 기온에 맞는 옷차림 챙겨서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 대부분 구름 조금 있는 날씨 보이겠지만 안개 우려됩니다. 대기가 안정한 상태인 만큼 부유물이 공중에 떠서 잘 흘러가지 못하겠는데요. 오늘 아침까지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 끼는 곳 있겠습니다. 밤사이 기온이 떨어질 때 지면 부근 수증기가 물방울로 맺히면서 공기 중에 떠다니는 안개가 발생한 건데요. 특히 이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먼지 농도가 높아 먼지 주변으로 수증기가 모여들면서 물방울로 맺히기 더욱 좋겠습니다. 출근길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낮 동안에도 이 먼지 안개가 유지되면서 시야가 답답한 곳 있겠습니다. 호흡기 건강도 잘 챙겨주시고요. 미세먼지에 대한 상세한 정보는 국립환경과학원에서 하루 네 번 발표하는 미세먼지 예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바다 날씨 보겠습니다. 대부분 해상의 물결이 잔잔하지만 제주도 남쪽 바깥 먼바다와 남해 동부 바깥 먼바다는 제주도에 비를 뿌렸던 저기압이 지나가는 동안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도 매우 높겠습니다. 항해나 조업이 계획되어 있으시다면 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오늘 날씨였습니다.